안녕하세요. 자유가 간다. 자고뉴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연맹은 2024년 1월 6일 천안 S컨벤션 웨딩홀에서 강석호 총재, 김상한 충남지부 회장, 박상돈 천안시장, 시도 청년 여성협의회장 등 내빈 및 회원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17대 유재석 전국청년협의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식전 취임회장 자녀들의 축하 공연, 김택선 이임회장에 대한 공로패와 감사패 및 제16대 활동에 전력한 전임 임원들에 대한 재임기념패를 각각 전달했습니다. 계속해서 김택선 전임회장의 이임사에 이어 유재석 신임회장에 대한 임명장 수여와 전국청년협의회를 대표하는 기를 전수하며 제17대의 힘찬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날 취임사에서 유재석 신임회장은 MZ세대를 포용하여 젊은 청년의 인프라 구축에 힘쓸 것이라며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어서 어려운 소외계층들을 위해 쌀 3,000kg를 천안시 사회복지재단에 기증했습니다. 계속해서 강석호 총재는 격려사를 통해 포용과 화해 협력을 통한 자유민주주의와 안보지킴이 역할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어 김상한 충남지부회장의 환영사 및 박상돈 천안시장, 신동원 자치안전실장, 정영순 전국여성협의회장, 송혁일 전국청년협의회 자문위원장 등의 내빈 축사와 더불어 다양한 축하 인사가 이어졌습니다. 연맹 창립 70주년에 발맞춰 새로이 출범하는 유재석호가 청룡의 기운을 품고 광활한 자유의 창공을 향한 멋진 비상을 응원합니다.